시작했으면 합니다. 다 같이 구호, 끝구호만 힘차게 세 번 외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
개성공단은 6.15 공동선언에서 산생한 우리에게 소중하고 우리가 나아갈 우리 민족이 가야 할 그 길을 열어나가는 곳이 바로 개성공단입니다.
오늘 이 자리에 나온 것은 뭐 개성공단 이야기도 있고 사실 뭐 개성공단만 위기는 아닌 것 같고요. 최근에 한반도 상황이 그래서 함께 나눠볼 수 있을까 해서 나왔습니다. 아주 역사적이고 희망적인 그런 동네에서 하루아침에 전쟁위기, 남북이 그 긴장 상황이 가장 극대화된 곳으로 바뀌어버렸습니다. 기껏 개성 이북으로 밀려났던 뭐 인민군 부대가 오히려 개성이 비면서 오히려 더 군사지대화 될 수밖에 없는 개성공단 복원하고 금강산 사업 원위치시키고 남북 합의 사항들 다 지켜내는 길은 이거밖에 없습니다. 평화가 밥이고 평화가 돈입니다.
개성공단에 입주했던 기업들은 오히려 엄청난 손실을 보고 있는 것이 사실입니다. 공장 설비라고 하는 게 투자를 해놓고 그걸 회수해올 수 없기 때문에 그 돈은 고스란히 하늘로 날아갈 수밖에 없습니다. 그리고 공장이 가동되지 않으면 나중에 다시 그 공장에 전기를 꼽는다고 해서 공장이 가동되지가 않습니다.
올 거야 모두 함께 경의선 타고 보고 싶은 내 형제 온 세상 사람들
오고 가는 경의선 사랑이 피고
오고 가.
박근혜 정부는 남북관계 악화시키는 대북 강경정책 철회하라!
철회하라! 철회하라! 철회하라!
통일의 새날을 여네.